한번 까봅시다. 이거를 이게 안에 우선 까보자. 한번 까볼게요. 이렇게 열면 팩이 또 있네. 어? <laughs> 팩이 두 개야. <laughs> 팩이 두 개야. 어떡하면 좋아. 어? 까면 이거 어떻게 까냐? 열면 이거 두 개, 이거 뭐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이게 이게 팩이고, 이거는 뭐지? 이 검은 색깔은? 응? 이 검은 색깔은 뭘까? 이거? 이건 뭐지? 이거는 그냥 팩이고, 팩이 두 개나 있네? 아, 음악 씨디인가? 한번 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뭔진 모르겠다. 보이시나? 이렇게. 어, 근데 좀 다르다잉. 아, 케이스네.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안에 씨디 넣을 수 있는 케이스. 그냥 씨디는 없고, 씨디는 다른 쪽에 있고, 그냥 씨디 넣을 수 있는 케이스 아무것도 없고. 어. <laughs> 그거랑 별거 없네? 이거랑 그리고 그냥 팩. 이 팩은 두 개여가지고 아마 하나는 아는 동생 주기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안에 있고, 안에 또 뭐 있지? 오, 안에 뭐 되게 큰 거 있어. 어, 잠깐만. <laughs> 안에 보면 안에 열어볼까? 이거 어떻게 여냐? 야! 나와! 이제 서류 가방. 그 데스스트랜딩 보면 이제 <laughs> 서류 가방이거든요? 서류 가방이 있네? 응? 진짜 완전 커. 요만해요. 요만한데 한번 까봅시다. 까면 퀄리티 좋은데? <laughs> 이 그거잖아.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거 이렇게. 응? 그 데스스트랜딩 보면 아저씨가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한번 열어보자. 그래서 이거 열면 열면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어, 무슨 편지 있네? 편지는 아니고 이거 뭐지? 그냥 안내문 같고, 그냥 안내문. 그리고 이 테이프가 이제 그 어디냐? 그 가방, 가방에 둘러져 있는 테이프 같아요. 테이프랑, 그리고 이거는 무슨 피규어. 코지마 프로덕션 무슨 피규어 같아. 이렇게 피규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비비. <laughs> 어? 오, 퀄리티 나쁘지 않아. 이렇게 퀄리티가 나쁘지 않네. 이거 불 들어오나? 이거 어떻게 불 켜냐? 이렇게. 괜찮은데? 응? 어때요? 좀 약간 되게 되게 디테일하다고 해야 되나 진짜? 실제로 보면 더 디테일, 디테일한 것 같아. 근데 불을, 이게 아마 불 켜는 게 있을 텐데, 이게 아마 불 켜는 게 있을 거야. 이거를 이렇게 꽂으면, 꽂고 도라이버 돌려 꽂고, 이거 어떻게 켜? 어? 불 들어온다. 보이나? 뭐 이게 들어온 거야? 이거 어떻게 끄냐? 뭐야? 여기 뭐라고, 여기 불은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안에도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 아, 이게 끝이야? 여기 버튼을 누르면 여기 안에, 응? 이렇게, 이렇게 있네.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고, 어. 불이 근데 여기밖에 안 들어오네? 나는 뭐 전체적으로 들어올 줄 알았는데 불세기가 되게, 되게 약하네. 어? 되게 약해. 이렇게. 하여튼간 까지 여러분들, 데스스트랜딩에서 이제 한정판으로 나온 피규어. 근데 이게 밖에 가지고 다니면 좀 위험할 것 같아. <laughs> 안에 와봐. 어?